김선호, 여자 배우 부문 김세정님 축하드립니다.
남녀노소 탄탄한 팬층을 자랑하는 임영웅님, 음원 all kill, 막강한 티켓 파워, 대체불가 투표수까지 올해도 영웅시대와 함께 진정한 히어로 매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선호님은 작품마다 해당 캐릭터로 완벽하게 변신해 안방 대세로 불리고 있죠. 디씨엠 인기상에서 백만 표를 훌쩍 넘기며 독보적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팬덤 세상의 든든한 응원을 받고 있는 김세정님은 연기자와 솔로 가수로서 안정적인 역량을 발휘하며 만능 엔터테이너의 모습으로 인기에 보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먼저 임영웅 씨부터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이게 <clears throat> 제가 듣기로는 팬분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투표하느라 고생하셨다고 들었는데 진짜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이렇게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배우로서 덕분에 너무 많이 행복하고요. 어, 좋은 연기로 좋은 작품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세정 씨도 분 김선호님, 가수 부문 비티에스 축하드립니다.
두 인기상을 모두 석권한 김선호님은 무려 누적 득표수 팔십이만 육백이십오 표를 얻으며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김선호가 김선호하는 이 순간 팬덤 선호하나 분들에게 감사의 수상 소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네, 저도 사랑하고요. 그, <laughs> 아, 이게 두 번 받을 줄 아, 알아가지고 아까 소감 좀 나눠서 했는데, <laughs> 어, 그, 진심으로 이렇게, 예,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사실 요즘 작품 준비하면서, 어, 또 작업하면서 고민하고 있는데 어느 때 제일 행복할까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그, 근데 처음이나 지금이나 배우로서 제일 행복할 때는 연기하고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고 고맙더라고요. 근데 본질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연기할 수 있는 건 저를 응원해주고 찾아주시는 분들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그분들이 그러면 제 행복을 만들어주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더 진심으로 보답하고 소중하게 담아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더 좋은 사람이자 배우로서 바로 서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선호님은 벌써 이관왕입니다. 예, 우리 팬분들도 굉장히 즐겁게 환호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자, 수상하신 모든 분.